안녕하세요. 오늘도 공부하는 바로미터입니다. 아, 오늘은 칠월 십팔일 토요일 서울 경마 경주 예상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일 경주, 어, 아직 걸음의 완성도가 안 갖춰진 이세마들의 경주입니다. 어, 이 경주에서는 장래성이 있어 보이는 마필이 몇 두 출전하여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경주입니다. 일 번 큐피드 포인트, 그리고 삼 번 흥드림, 그리고 사 번 월드매니피, 육 번 그린폭주 등이 어, 선행 경합을 펼칠 것으로 보이고요. 결승선 직선주로에 들어서면 팔 번 제다이, 제다이와 십일 번 코브라볼, 그리고 십이 번 라운더 타이거 등이 앞선 말들을 넘기 위한 마지막 경쟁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 중에서 주행검사에서 순발력을 보여준 육 번 그린폭주가, 어, 일 번 큐피드 포인트와의 경합을 이겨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주행심사에서 좋은 끝걸음을 보여준 팔 번 제다이, 그리고 십일 번 코브라볼 등이 막판 결승선 스퍼트가 예상됩니다. 어, 정리하면 팔 번 제다이와 육 번 그린폭주, 그리고 십일 번, 아, 십일 번 아니고요. 일 번 큐피드 포인트의 입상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요. 어, 라스트 한 발을 감행할 십일 번 코브라 볼까지 복병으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제이 경주, 어, 천이백 미터 거리의 특성상 순발력과 뒷심이 있어야 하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이 번 맥스대로, 그리고 칠 번 원더풀 매직, 그리고 십일 번 베스트 투어 등이 선행 경합을 벌일 것으로 보이고요. 구 번 바벨이 선입 전개 후 마지막 한 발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번 맥스대로는 지난 경주, 어, 선행 승부 후에 버티기에 들어갔지만 마지막 오십 미터를 버티지 못하고 아쉬운 삼 착을 한 마필입니다. 어, 문세영 기수 재기승으로 승부 우지는 있어 보이긴 합니다. 어, 게이트 이점으로 선행 승부를 한다면 버티기가 가능해 보이고요. 칠 번 원더풀 매직은 데뷔전에서 순발력을 발휘하며 직선주로에 들어섰으나 끝걸음이 무뎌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직전 경주 강자와의 대, 대결에서 외곽으로 약간의 사행길을 보였으나 마지막 추입력을 발휘하고 사착을 하며 가능성을 보인 마필입니다.
경주 경험이 쌓이면서 점점 나아지는 걸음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대 기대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 번 바베리트는, 아, 구 번 바벨은 스타트 후 외곽으로 기대는 악벽이 있어 초반 제어가 어려운 마필입니다. 그러나 결승선에서는 비교적 탄력은 나오는 마필로서 초반 전개가 중요한 마필로 보여집니다. 십일 번 베스트 투어는 직전 경주 인기마임에도 선행승부 무너진 마필로서 기본적인 선행력은 있어 보이나, 어, 게이트 분리가 함이 좀 관건이 될 마필입니다. 이외에도 인기마인 사 번 무쌍황후는 순발력 보강이 우선일 것 같고, 십이 번 라이트맨은, 어, 라이드맨은 지난 경주 선전하였으나 끝걸음이 완전 무너지는 걸음이어서 힘이 더 차야 할 듯 보입니다. 어, 정리해보겠습니다. 칠 번 원더풀 매직의 성장세와 이 번 맥스대로의 순발력을 높게 보고 있고요. 어, 구 번 바벨의 추입과 십일 번 베스트 투어의 기습 선행을 기대하는 경주입니다. 제삼 경주, 어, 특별한 선행 강자가 없는 틈에서 단독 선행의 찬스를 맞이한 칠 번 월드특급의 경기를 주도할 경주로 보여집니다. 이 마필은 직전 경주 외곽 게이트에서 기습선행 승부로 마지막까지 치열한 경쟁 후에 아쉬운 삼 착을 차지한 마필입니다. 이번 편성에서는 선행을 나갈 마필이 없어 보여서 선행 강공으로 승부를 하지 않을까 예상되어집니다. 어, 따라가는 전개를 할 파, 팔 번 네트워크 언론은 지난 경주 선전의 여사를 몰아서 연속 입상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번 편성이 약한 편이어서 선전이 예상되지만 기본적으로 마필의 체격이 작아서 승군할수록 고생할 마필로 보여지네요. 아무래도 나머지 마필들은 현군에서 부진마의 대열에 합류할 마필로 보여져서 별 이변이 없다면 이 두 마필의 경쟁으로도 끝날 수 있는 경주입니다. 하지만 경마는 절대라는 게 없죠. 어, 게이트 이점으로 기습 선행을 강-, 감행할 일 번 샤이니킨, 그나마 순발력이 있어 보이는 사 번 일기비오 등이 도전 세력으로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실수만 없다면 칠 번 월드특급과 팔 번 네트워크 원론의 승부로 보여지는 경주입니다. 제사 경주. 어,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 능력이 드러나 보이는 인기마 혼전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경주는 사 번 알파독이 주도할 가망이 높아 보이나 결승선 직선주로에 들어서면 선입권 마필들이 대거 추입을 시도할 수도 있기 때문에 결승선에서는 혼전이 벌어질 경주로 예상되어집니다. 일단 가진 능력에서 한 발 앞서는 이 번 왕인행차, 어, 경주의 전개가 좋아 보이고요. 외곽 게이트로 밀려 있으나 전경주 선전 여세를 몰아갈 십이 번 방주가, 어, 초반 강하게 압박하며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 구 번 클린하트와 그리고 십 번 가나파크는 혼전 시 한 발이 가능한 전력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지난 데뷔전에서 무서운 추입력을 보여준 십 번 가나파크의, 어, 눈길이 가는 경주입니다. 정리하면 이 번 왕인행차 그리고 십이 번 방주를 이 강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십 번 가나파크, 구 번 클린하트를 복병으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제오 경주 현군 부진마들의 한판 승부로 보여집니다. 특별히 능력이 뛰어난 마필은 없지만 휴양 후에 상태가 좋아진 마필들이 있어서 무조건 인기마를 과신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경주입니다. 어, 이 경주는 십 번 천지여걸, 그리고 육 번 유롱스타, 십이 번 파이널 에이스 등이 경주를 주도할 것으로 보이나 끝까지 버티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선입권에서 곱게 따라가다가 막판 역전을 노릴 마필들이 좋아 보이며 따라서 결승선 직선주로에서 혼전이 일어날 경주로 보여집니다. 일단 능력검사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이 번 러브위드미가 강력하게 도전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기수가 김효정 기수인 것이 조금은 불안하지만 최근 뒷심이 보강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앞선이 무너진다면 직선주로 추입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보여준 걸음으로는 이 편성에서 빠질 수 없는 팔 번 해피먼스, 그리고 지난 경주 직선주로에서 놀라운 추입력을 보여주며 이착을 한 사 번 당대 로얄 등도 호시탐탐 기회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앞선이 약한 경주이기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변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경주로 보여집니다. 어, 정리하면 이 번 러, 러브 위드미, 그리고 팔 번 해피먼스, 그리고 사 번 당대 로얄을 입상 가능마로 보고 있으며 서승훈 기수가, 어, 기승한 십 번 천지여걸이 기습 선행을 나간다면, 어, 마지막까지 버텨볼 수 있는 복병권의 마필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제육 경주, 어, 경주거리상 전개가 가장 어렵다는 천사백 미터의 부진마들이 출전한 경주입니다. 이런 유형의 경주는 경주의 전개보다도 사실은 마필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솔직히 어느 말이 선행을 나가서 경주를 주도하게 될지도 모르는 경주인데요. 평소 습성이 추입청, 추입형의 마필이어도 이런 편성에서 의지를 보인다면 기습 선행으로 도주를 할 수도 있는 경주입니다. 기본적으로 선행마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너도 나도 분명히 선행을 가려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앞선에서 전개할 수 있다면 뒷선의 마필들이 넘어서기에는 능력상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게이트에 이점이 있는 일 번 허니버터 바비가 일단 눈에 들어오고요. 항상 마지막 한 발이 아쉬워서 연속 삼 착에 머물고 있는 마필이기도 하죠. 삼 착 이상이면 승군하기에 아무래도 좋은 순위로 승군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이고, 비록 기수가 안효리 기수여서 불안감은 있으나 계속해서 기승한 적임 기수이기에 약해진 편성에서 입상의 호기를 놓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마필의 대항마로는 육 번 일보등천, 그리고 구 번 로열축복, 그리고 십이 번 샤인뮤직 등이 입상의 한자리를 차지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할 것으로 보여지며, 지난 경주 선전한 사 번 투르도 어, 첫 입상을 위한 마지막 추입을 노릴 것입니다. 이 경주는 어쩔 수 없이 혼전이 될 수밖에 없는 경주입니다. 어, 실전 배팅이라면 쉬어야 하는 경주죠. 축마를 잡기도 어렵고 모든 마필들이 들어올 수 있는 경주이며 또한 모든 마필들이 못 들어올 이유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어쩔 수 없이 배팅을 해야 한다면 정리해보면 일 번 허니버터 바비, 육 번 일보등천, 구 번 로열축복과 어, 복병마로 칠 번 트루까지 보는 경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칠 경주, 경주를 주도할 십이 번 금빛 여왕이 이강서 기수의 외곽 게이트여서 마지막까지 버티기는 어려워 보이는 경주입니다. 하지만 선행은 무조건 나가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행 경합은 불가피해 보이고요. 선행마 중에서 능력만은 없어 보이기에 선입권의 마필들이 유리해 보이는 경주입니다. 어, 일단 게이트 이점이 유리한 일 번 옥룡, 그리고 이 번 어마무시가 어, 게이트의 이점으로 앞선을 장악하기 위하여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다수의 마필들이 선입권에서 뭉쳐서 진행되는 경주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눈길이 가는 마필은 오 번 문학스카이입니다. 삼 전을 뛰면서 지난 경주 이 착을 한 마필입니다. 하지만 앞뒤가 다 되는 마필이죠. 어, 천이백 미터는 순발력과 끈끈함이 필요한 경주이기에 이번 편성에서 전개가 가장 유리한 마필로 보여집니다. 승군전을 치르는 십 번 하이비트는 어, 현군에서 능력 정책에 있는 칠 번 루미네스 등도 인기를 끌 것으로 보이지만 아무래도 안게이트 마필이 유리해 보이는 경주입니다. 정리하면 오 번 문학스카이와 이 번 어마무시, 그리고 일 번 옥룡을 입상 가능마로 추천을 하고요. 단독 선행을 갈 수 있다면 버텨볼 십이 번 금빛 여왕을 복병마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제팔 경주, 이번 경주는 승군전을 치르는 십 번 원더풀 스톰이 경주의 중심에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승군전이고 직전 경주 편성보다는 강해졌으나 이 마필은 순발력도 있고 뒷심도 있어서 따라가는 전개가 가능해 보입니다. 어, 늘어난 거리도 크게 부담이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전개의 자유로움이 있기 때문에 입상권의 한 자리는 가능해 보입니다. 어, 나머지 마필들은 솔직히 부진마들이어서 예상이 힘든 경주입니다. 이 번 광야 불기둥은 순발력은 있어 보이나 계속해서 이 주 간격으로 출전하고 있어서, 어, 부담이 됩니다. 그렇다면 볼 수 있는 마필이 삼 번 두리, 그리고 육 번 대구녹, 십일 번 굿센스 등이 있는데요. 일단 삼 번 두리는 강자와의 경험이 많고 그래도 자기 걸음은 내주는 마필입니다. 어, 비록 기수가 이 기회 기수여서 불안감은 있으나 마필의 능력으로는 이번 편성에서는 해볼 만한 기회로 보여집니다. 육 번 대구녹도 강자와의 경험이 많은 마필이기에 그리고 뒷심은 좋아 보이는 마필이어서 거리를 내려 도전하는 이번 경주에서는 한 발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십일 번 굿센스는 보여준 걸음은 없으나 최근의 모습이 좋아 보이고 이혁 기수가 기승, 기습 선행을 나간다면 버틸 수도 있어 보입니다. 어, 정리하면 십 번 원더풀 스톰, 삼 번 두리, 그리고 육 번 대구녹을 입상 가능마로 보고요. 십일 번 굿센스를 복병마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제구 경주, 어, 이번 경주는 승군전이지만 막강한 순발력을 보유한 칠 번 올백이 편성의 호기를 맞아 연승에 도전할 수 있는 경주로 보여집니다. 어, 경주 거리도 적정 거리이고요. 이 마필을 견제할 마필들이 각각의 약점을 가지고 있어서 어쩌면 손쉬운 경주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후차권은 혼전입니다. 가능만은 많으나 나름의 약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삼십삼 조 서인석 마방에서 동반, 동반 출전하는 이 번 장산플라이와 육 번 굴참나무 숲이 어, 능력상으로는 좋아 보이나 이 마방이 워낙 도깨비 마방이고, 어, 조교도 엉망이어서 믿음이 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육 번 굴참나무 숲은 어, 선행력도 있고 강자와의 경험도 많아서, 어, 쉽게 배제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사 번 머니포켓은 자기 걸음은 유지하고 있는 마필이지만 기수가 이 기회 기수여서, 어, 믿음이, 어, 가는 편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대안으로 보이는 마필이 일 번 마하승리입니다. 물론 나올 걸음은 다 나왔고 부담 중량도 높아서 쉽지는 않겠지만 일단 게이트가 유리하고요. 따라가는 전개가 가능하기에 마지막 한 발도, 어, 가능해 보입니다. 어, 정리해보면 칠 번 올백, 그리고 일 번 마하승리, 육 번 굴참나무 숲을 입상 가능마로 보고요. 이 번 장산플라이를 복병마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제십 경주. 어, 이번 경주는 이 번 풀부스터가, 어, 경주를 주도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구 번 문학의 전사가 외곽에서 감아 나올 경주로 보여집니다. 이 번 풀부스터는 데뷔전에서 마크스토리와 대등한 경기를 펼치다가 결국 팔마 신차 이 착을 한 마필입니다. 하지만 선행력으로 승부하는 마필인데 계속해서 외곽 게이트 불리함 속에서 경주를 망치고 말았는데요. 오랜만에 안게이트 배정으로 선행 강공은 필연으로 보여집니다. 구 번 문학의 전사는 순발력은 있으나 몸싸움에 약한 마필이어서 마필이 뭉치면 어려워지는 마필입니다. 그렇다면 이 경주에서 전개의 이점이 있는 마필은 삼 번 루킹퍼스트라고 예상하는 경주입니다. 선입권에서 곱게 따라가다가 마지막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이어서 앞선 보내주고 내측에서 곱게 따라간다면 전개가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정리해보면 삼 번 루킹퍼스트의 선입 전개에 이 번 풀부서, 풀부스터의 선행, 그리고 육 번 이스트반의 마지막 추입, 그리고 구 번 문학의 전사의 기습 선행을 기대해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제십일 경주. 어, 이번 경주는 길게 설명할 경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 케이알에이컵 경주에 출전하였으나 출장 중 낙마로 빈손으로 돌아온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이 경주의 중심에 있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능력이 뛰어나지는 않지만 선행 능력이 있는 마필들이 많은 경주입니다. 하지만 결승선 직선주로에 들어서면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에 의해 선행마들은 다 정리가 될 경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이 추입을 할 때 같이 무빙할 일 번 머니대륙, 그리고 이 번 초인볼트, 십 번 금화킹덤이, 어, 전개상 유리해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십일 번 디터미네이션, 그리고 십 번 금화킹덤의 동반 입상이 유력해 보이고요. 이변이 일어난다면 일 번 머니대륙과 이 번 초인볼트까지 추천해보는 경주입니다.
제십이 경주, 어, 이번 경주는 현군에서 능력 정체를 보이고 있는 마필들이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하지만 국산 오 군에 머물기에는 아직 보여줄 걸음이 있는 마필들이, 어, 몇 두 있는 경주입니다. 어, 거리의 특성상 안게이트 선행마가 유리한 경주이지만 안게이트 마필 중에서 선행력이 강한 마필은 보이질 않습니다. 어, 이번 경주는 편성상의 선행의 호기를 맞이한 칠 번 원더풀 플레저가, 어, 경주를 주도할 경주로 보여지고요. 뒷선에서 오 번 최강파티, 그리고 십 번 시선집중, 그리고 육 번 킹오브 이글, 사 번 청담 컬링 등이 전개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삼 번 스트롱퀸이, 어, 마지막 한 발을, 어, 노릴 경주로 보여집니다. 전개를 위주로 예상을 하면 칠 번 원더풀 플레저의 선행에 삼 번 스트롱퀸의 추입으로 마무리될 경주입니다. 그런데 이 두 마필이 이십, 이십사 조 서홍수 조교사 한 집에서 동반 출전하는 마필들입니다. 물론 동반 입상이 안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뭔가 찜찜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역으로 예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 번 최강 파티를 가장 좋게 보고요. 칠 번 원더풀 플레저, 삼 번 스트롱 퀸까지 입상 가능마로 추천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뛰어줄 걸음이 있어 보이는 사 번 청담 컬링을 복병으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제십삼 경주, 어, 이번 경주는 강력한 선행마가 없는 경주여서 저마다 선행의 한자리를 차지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일 번 킹 오브 룰즈, 그리고 오 번 베스트럭키, 그리고 육 번 함양산삼, 칠 번 델타케이 등, 어, 선행의 한자리를 차지하기 위하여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여지고요. 사 번 행복스타, 팔 번 정상만세, 그리고 구 번 정상여신 등이 삼 코너 이후에 무빙으로 앞선의 마필들을 넘어서기 위한 접전이 벌어질 경주입니다. 이 경주에서 보여준 능력상 한수위의 마필인 구 번 정상여신이 어, 전개 이 점으로 입상권의 한자리는 차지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게이트 이 점의 일 번 킹오브 룰즈와, 어, 이혁 기수가 선행한, 어, 어, 이혁 기수가 선행 승부를 할 오 번 베스트 럭키 등이, 어, 나머지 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버티기에 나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앞선이 무너진다면 정상 시리즈의 한 마필인 팔 번 정상만세에게도, 어, 한 번의 기회는 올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면 구 번 정상여신, 일 번 킹오브 룰즈, 오 번 베스트 럭키를 입상 가능마로 보고요. 팔 번 정상만세를 복병권으로, 복병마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제십사 경주, 어, 경주의 혼전도가 가장 높고 배당이 높게 나오는 이 등급의 경주입니다. 하지만 천팔백 미터 거리여서 어느 정도 능력이 드러나는 경주입니다. 어, 일단 이 경주는 이 번 초코캔디가, 어, 경주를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경주의 충마인 사 번 썬더블레이드가 어느 지점에서 이 번 초코캔디를 넘어서느냐에 따라서 경주의 전개가, 어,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오 번 흥복드림, 육 번 이겨주마, 그리고 최근 경주력이 좋아진 팔 번 조은이가, 그리고 십 번 다크플레이어 등이 혼전을 벌일 경주입니다. 과연 이 번 초코캔디가 선행에서 버틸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 경주입니다. 어, 정리하면 사 번 썬더블레이드, 팔 번 조은이가, 그리고 십 번 다크플레이어를 입상권으로 보고요. 선행을 버텨볼 이 번 초코캔디를 복병마로 추천해보는 경주입니다. 제십오 경주, 이번 경주에서는 바로미터가 눈여겨보는 마필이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어, 육 번 청담제왕이 마필은 최근 하향세에 들어선 마필입니다. 하지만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는 어, 이 마필의 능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적정거리입니다. 어, 물론 부담 중량이 오십팔 킬로그램로 조금 부담, 아, 다소 부담스럽지만 오랜만에 적음, 적임 기수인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합니다. 어, 물론 이 경주에서 청담제왕이 무조건 입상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바로미터는 이 마필의 능력을 믿고 다시 한번 강력히 추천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경주는 일 번 스카이베이, 그리고 이 번 엠제이 파워, 그리고 구 번 커버걸 저스티스, 그리고 십일 번 클린업 특급 등이 선행 경합을 벌일 것으로 보이나 결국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는 말은 일 번 스카이베이, 어, 그리고 이 번 엠제이 파워 정도로 보여집니다. 정리하면 육 번 청담제왕, 이 번 엠제이 파워, 그리고 일 번 스카이베이를 입상권으로 보고요. 팔 번 러닝스톰을 복병마로 추천하는 경주입니다. 어, 이상으로 칠월 십팔일 토요일 서울 경마 경주 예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노력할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